제가 앉아서 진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좋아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세계 자연유산 환경을 훼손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에 관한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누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시작에 앞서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잠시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주도지사 예비 후보로서 제주해녀문화보존회 이사장인 장정인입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좌담을 겸한 기자회견에 우리 두 분의 게스트 스피커가 나와 계시는데요. 먼저 월정리 해녀이신 김은아 제주 동부하수처리장 철거를 위한 월정리 비대위의 위원장이신 김은아 해녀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역시 제주 동부하수처리장 철거를 위한 월정리 비대위의 대책위원장이신 부형률 위원장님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의 그동안 제주도의 재임 기간 동안 도지사로 재임하는 동안 원 전 도지사가 제주도에서 행한 여러 가지 정치 행위, 행정 행위 가운데 제주도 자연을 어떻게 그분이 관리하고 또 맡아서 여러 가지 도행정을 추진해 왔는지를 도민들은 많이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원 전 도지사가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로 내정이 되면서 도민사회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실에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그런 여러 가지 의견들을 듣고 또 특별히 우리 월정리의 이 대책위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도 듣고 그런 자리를 갖고자 합니다. 먼저 월정리의 해녀이신 김은아 위원장님, 그간의 우리 월정리의 여러 가지 사정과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가 과연 앞으로 그 국정을 잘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눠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동부하수처리장 철거를 위한 비상 월정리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김은아입니다. 월정리 주민들의 생존권이 위협받고 국가지정문화재인 세계자연유산 용천동굴이 위협받고 있는 지금 월정리 리민들은 무소불위 권력에 맞서 기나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마을인 월정리는 결국 지난 제주도정의 난개발 후폭풍을 피하지 못하고 마을에 파괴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2019년 원희룡 제주도지사 시장 연설에서 보면 생물권 보전지역, 세계자연유산, 세계지질공원 등 유네스코 3관왕에 이은 람사르 도시 지정으로 4대 환경 분야에 복합 지정된 곳은 세계적으로 제주가 유일하고 세계가 인정한 제주의 환경가치를 지키는 일, 곶자왈, 오름, 습지 등 핵심 자원 보존에 더욱 주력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9월 19일 보도자료를 통해 원희룡 전 지사는 세계자연유산 제주를 보존하고 가치를 높이는 일은 우리들의 책무라며 제주의 청정과 안전을 지켜낼 것이라고 2020년 세계자연축전에서 기념식에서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발생 원인에 대해 많은 사람이 인간의 과도한 자연 생태계를 파괴해서 비롯됐다고 말하고 있으면서 세계 자연유산을 제주가 앞장서서 자연을 회복시키고 청정 제주를 지켜나겠다고 수차례 언론과 방송을 통해 도민들에게 약속을 하였지만 아무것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그 이면에는 원 지사가 제주도의 유네스코 3관왕의 가치와 세계 자연유산의 보존을 강조하지만 정작 자연유산 협약을 위반하면서까지 세계 자연유산을 훼손하고 월정리에는 분뇨시설인 동부하수처리장이 자연유산위원회에 보고되지도 않은 채 증설공사를 시행하고 강행하고 이를 앞장서서 보호하고 주민들에겐 피해를 증대시키면서 또한 국민들에겐 이 시설을 외적으로 숨기는 꼼수를 부려왔습니다. 구체적으로 문제를 짚어보면 원희룡 국토부 장관 후보자는 제주도지사 재직 시 세계자연유산 용천동굴 완충구역과 역사문화 환경에 위치한 제주 동부하수처리장 증설을 2014년에 증설을 시도하였고 공사 허가는 2017년에 재증설 허가가 나왔습니다. 월정 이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재증설 공사 시도에 따른 저지 집회가 월정리 동부 하수처리장 앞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지사 재직 시인 2015년 제주 동부 하수처리장 주변을 인공적으로 유명무실한 제주 밭담 테마공원을 조성하고 제주 밭담 테마공원 정보센터 건물과 공원, 전기충전소를 설치하여 자연 역사 문화 환경을 훼손하고 동부 하수처리장을 은폐하고 있습니다. 세계자연유산협약 이행 지침에는 자연유산 관리와 홍보, 계획에 마을 원주민들이 참여를 중시하고 있는데 반해 제주도로부터 배척되었을 뿐만 아니라 자연유산 보호 명분을 내세워 농사 토지를 반강제적으로 매입하고 농사 시 5년 이하의 징역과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하도록 하는 재산권의 침해를 받고 있고, 경찰을 대동하고 관리하면서 정작 17,000제곱미터 넘는 부지에 들어선 분뇨와 생활 오폐수 처리 시설과 운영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약도 받지 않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구역 안에 있는 방류관으로 방류되는 수질로 바다로 빠진 용천동굴로 유입에 따른 훼손도 위험성에 노출되어 있고, 거기에서 생업을 하고 있는 해녀들 역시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 해녀들마저도 피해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원희룡 전 도지사가 2020년 기고에서 발표했던 것처럼 공존 불가의 자연, 거주 불능의 지구를 우리를 이어갈 다음 세대에 물려줄 수 없다라고 한 것과는 달리 환경훼손의 주범인 중심에 있습니다. 자연환경보다 관광, 개발에 중점을 두고 세계 자연유산 자연, 사람을 무시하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는 장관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예, 말씀하신 대로 세계자연유산을 지키고 보존해야 될 원 도지사의 책무를 감당하지 못한 그 원희룡 전 지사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자격이 없다는 말씀이죠. 네. 많은 환경단체들이 환경 파괴론자인 원희룡 도지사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면 우리나라 전 국토가 어려움에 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도 나타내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리 부영률 위원장님, 네, 지금 김은아 해녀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관련해서 월정리가 지금 그 겪고 있는 어려움, 그리고 그간에 월정리에 위치한 동부하수 처리장이 그 하수 처리수의 방류로 인해서 월정리 자연을 심대하게 훼손하고 또 세계 자연유산인 용천 동굴의 보존에 막대한 어려움을 끼치고 있는 데에 도정이 오히려 앞장섰다. 그런 부분을 아까 우리 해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위원장님 생각하시기에는 원희룡 도지사, 전 도지사가 국토교통부 장관의 자격과 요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저는 지금 그 월정리 일 때문에 제가 요 투쟁에 나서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제주 월정리만이 아니고 제주도의 문제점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저께 신문에도 보니까 오등봉 요 공원 부지 지정이 그 어떤 원희룡 개인적인 그런 인연이 닿은 그 개발업자하고도 연관이 돼 있다고 이렇게 그 지금 신문에도 나와 있던 걸 봤고, 그 지금 강정천이 지금 그 해군기지만이 아니고 그 공군기지까지도 이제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자세한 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해가지고 지금 강정천 그 주위에 이제 도로, 대규모 도로 공사로 인해 가지고 그 강정천이 엄청난 지금 훼손을 제가 그 관계자하고 직접 그 들었고, 그것만이 아니고 지금 비자림로 삼나무 조림을 훼손했는데 그 단지 이 삼나무 문제가 아니고 거기는 우리 국가가 지정하는 천연 기념물 그 조류도 굉장히 많은 그 종류의 조류와 그다음 양서류, 그 기타 그 동식물들이 굉장히 그 많이 서식하고 있는 그 자연을 어떤 그 주민들, 그 해당 주민들의 의견도 없이 그 무차별하게 이렇게 훼손하고 있는데 그 굉장한 그 지금 원성들이 굉장히 자자한 것 같습니다. 그 또 저희 이제 당연 문제로 저희 월정리가 그 증설, 재증설을 하는 과정에서 그 도나 상하수도본부가 전혀 도민들의, 주민들의 의견 없이 막대한 권력으로 인해 가지고 밀어주기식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만일 국토부 장관이 돼가지고 지금 모든 지금까지 하던 행정들을 그대로 밀어붙이게 하면 제주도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도저히 국토부 장관으로서 자격을 상실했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사안은 아무래도 제2공항일 텐데 제2공항 문제로 인해서 제주도 사회 전체가 갈등의 도가니로 빠져들었고 지금도 그 제2공항에 대한 찬반 양론으로 인해서 도민사회가 고통을 받고 있고 갈등을 겪고 있는데 원희룡 전 도지사가 이처럼 어떤 환경에 대한 그 인식이 부재한 가운데 도민들을 철저히 어떻게 보면 그 유리하고 어려움에 빠뜨리고 제주도 환경 보전에 대해서는 오히려 역행하는 역할을 해온 원희룡 도지사가 국토부 장관에 내정되고 또 앞으로 임명이 된다면 대한민국 자연과 환경 전체가 어려움에 빠질지 모른다는 그런 우려를 하고 계신 것입니까?
네.
네. 그러면 오늘 우리 두 분의 의견을 제가 들었고요. 우리 지금 오늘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의 질의와 코멘트를 받고 저희가 오늘 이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나 코멘트가 있으신 기자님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네.
환경 문제가 사실 참 어렵고 어려운 문제인데
네.
두 분 얘기하는 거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그럼 그 해법
네.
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월정리 동부하수처리장 관련된 문제죠.
예, 뭐 말씀하시는 그 두 분, 예,
예, 예. 두 분 의견을 좀 들어볼까요?
예, 한번 예, 예, 예.
네, 네. 간략하게 우리 네, 행장님 1, 2분 정도로
뭐 한 1, 2분 정도 예.
제가 먼저
어떤 해법을 취하면 좋을지를 우리 위원장님 먼저 말씀해 주시죠.
이 문제는 저희가 이거 접해가지고 그 계속적으로 그 이제 하는 그 말인데 그 저희 리민들도 그 상하수도본부에서 그 보내주는 그 견학을 통해 가지고 일본을 갔다 왔는데 어떤 일본만이 아니고 선진국화된 그런 시설을 해가지고 청정한 물을 내치면은 그게 우선 첫 번째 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관련해 가지고 지난번에도 여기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육지부 어쨌든 제주도가 아니라 육지부에서는 강으로 내치는 그 처리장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강에는 어쨌든 물고기가 살기 때문에 그걸 철저히 그 정화해가지고 내치지 않으면은 고기가 뭐 바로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럼 육지부도 그렇게 어떤 그런 시설이 가능한데 왜 제주도가 안 된다는 말입니까? 예?
예.
그리고 그 지금 월정리가 지금 조천 구좌 거를 받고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저 삼화지구 그거를 한다고 해가지고 김녕까지 지금 저 관로가 매설이 돼 있는데 왜 그 삼화지구 거를 월정이 받아야 됩니까? 그 월정은 죽고 나머지 뭐 삼화지구는 좋고 그 외에 뭐 신촌이라든지 저희가 구좌 조천 대표를 해가지고 받고 있는데 아니 지금 저 도에서는 지뢰 속이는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구좌 조천이 넘치기 때문에 증설해야 된다. 이렇게 이 회유책인데 삼화권을 담기 위해서 증설하면서 말로는 구좌 조천이 용량이 오버돼 인구 증가로 인해 가지고 그렇다고 하는데 그건 꼬임수고 지금 그렇다면은 삼화지구께 안 오더라도 지금 구좌조천 대표로 해서 어쨌든 월정리가 받고 있는데 우리는 구좌이기 때문에
하여튼 예,
예.
이제는 조천에서 하든지 삼화지구
무슨 말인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예 분산 처리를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월정리의 그 동부하수처리장의 처리수 용량이 이미 그 임계점을 벗어났고 워낙 그 방대한 양들을 처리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이게 물이 넘쳐가지고 바다에 처리 안 된 분뇨가 그대로 방류될 지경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처리수를 분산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지역별로 분산 처리할 수 있는 시설을 설립해야 하지 않나. 그것이 이제 월정 주민들의 요구인데요. 우리 회장님 잠깐 간략하게 말씀하시려고 그랬나요? 예.
우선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하수처리장이 왜 하필 세계자연유산인 제주도 월정리 작은 행정구역상 제일 작은 마을인데도 불구하고 제주도는 전역에 지금 세계자연유산이 그리고 이제 동굴들이며 여러 가지 것들이 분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월정리에 굳이 세워져야 되고 계속 이거를 월정리가 계속 떠안기 떠맡고 증설을 또 증설을 해야 되는지 그게 저희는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이고, 용천동굴 발견 당시에 하수처리장이 분명히 그 시설 착공이 되고 준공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네스코 등재할 때 하수처리장의 존재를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그 내용 보고를 하고 보고했을 때 왜 보고를 안 한 이유는 저희는 등재가 되지 않을 거라는 이유 때문에 보고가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바이고, 지금이라도 그 위원회에다가 그 협약 위반에 준하해서 협약에 준하해서 그거를 보고를 하고, 그리고 문화재 보호법을 운운하고 있는데 문화재 보호법에도 엄연히 역사문화 환경이라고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 역사문화 환경에 꼼수를 부려서 구역 설정을 그 하수처리장을 분명히 배제시키고 구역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하수처리장이 버젓이 지금 지어졌는데, 네. 그 문화재 보호법을 잘 이렇게 문화재 보호법의 36조에 맞게끔 역사문화 환경에는 어떠한 그 시설도 건축 행위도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네. 지금 계속 나오는 질문이 대안이 뭐냐는 질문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은 지금 월정리가 처리하고 있는 그 처리 용량이 과도하다 보니까 계속 증설이 되면서 이제 이런 고통을 받고 있고, 이것이 전체적으로 도 전체의 분산 처리 시설이 되면은 선진국형으로 각 단위별로, 지역 단위별로 처리수를 지역별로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만 제주 바다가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 처리장에서 처리되지 못하고 그 처리가 채 못된 것들이 바다로 방류되면서 바다가 심대하게 오염되고 있는데, 이처럼 그 환경 문제를 은닉하고 은폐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 국토부 장관이 된다면 우리나라 전체가 바로 이런 환경 오염의 그 고통 속으로 빠져들지 않을까. 그러므로 원희룡 전 도지사는 국토부 장관에 임명될 자격이 없다. 이런 취지로 두 분이 말씀하신 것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네. 네, 말씀해 주십시오.